안녕하세요. 중독티비입니다. 오늘은 논문 공부 세 번째 시간입니다. 두 번째 시간에 이 논문을 비판하는 논문을 먼저 읽었습니다. 그럼 해당 논문이 어떤 내용인지 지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발간된 논문으로 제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The Brain Disease Model of Addiction. Is it supported by the evidence and has it delivered on its promises? 이천십오 년에 발간된 논문. 자, 그러면 이제부터 논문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서론입니다. 어, 앨런 래슈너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자, 엔아이디에이라는 단체의 이제 그 수장인데, 중독은 만성 재발성 뇌질환이라는 정의가 가장 적합하다라고 주장합니다. 그 이유로 엔아이디에이 연구자들이 만성 약물 사용이 뇌의 보상 시스템을 무너뜨린다고 주장합니다. 참고로 엔아이디에이는 National Institute on Drug Abuse의 약자입니다. 자, 비디엠에이, 우리 비디엠에이 예전에 이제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죠. 비디엠에이의 지지자들은 엔아이디에이의 자본 축적에 도움을 주었다. 천구백구십팔 년. 래시너는 엔아이디에이가 전 세계 약물 남용에, 어, 남용과 중독 연구의 팔십오 퍼센트를 지지함을 증명하였다. 자, American Society of Addiction Medicine은 중독을 우선의 만성 뇌 보상, 동기, 기억, 순환과 관련된 질환으로 정의했다. 이천십사 년 미국 약물통제 정책국장은 몇십 년간 연구에서 중독은 예방되고 치료가 가능한 뇌의 질병이다라고 발표했다. 자, 또한 비디엠에이는, 어, 건강보험을 통해 효과적인 의학 치료를 전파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고, 중독자들이 단순히 약하고 나쁜 것이 아니라 단순히 질병이 있는 환자라는 인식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자, 이 상황 속에서 비디엠에이의 효용 가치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비디엠에이는 중독에 대한 신경과학 설명과 동일하지 않다. 이 논문은 중독에 관한 모든 신경과학 연구를 비평하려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오직 과학 잡지와 주류 미디어에서 주요 영향을 행사한 중독에 대한 대중적인 단순화된 개념, 뭐 중독은 만성, 재발성, 보상기전에 문제가 생긴 뇌질환이다 라고 너무 지나친 단순화에 대한 의견에만 이 비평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evidence of the, for the 비디엠에이. 비디엠에이의 근거들이 있겠죠. 자, 동물 실험은 만성 약물 섭취가 뇌, 뇌 기전이라는 개념을 제공함으로써 비디엠에이의 발전에 핵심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런 연구는 동물과 인간이 유사점이 있으며 뇌 보상센터에 전기 자극을 주면 약물 섭취가 줄어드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실제로. 자, 이러한 동물 연구를 통해 중독성 약물들이 주로 작용하는 신경회로를 찾게 되었습니다. 이는 중뇌 변연계의 보상 시스템이라 하여 측좌핵, 복측 선조체, 편도, 전두엽 피질 등을 포함합니다. 도파민이 이 시스템의 핵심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는 중독인과 정상인의 도파민 활성도 차이에 따른 연구와 neuroimaging 연구입니다. 그리고 유전 연구 등에 따라 더욱 근거가 충실해져 왔습니다. 자, 세 번째, A critical Examination of the evidence for 비디엠에이. 자, 이제는 비평이 들어갑니다. 첫 번째, Is addiction a chronic disorder? 진짜 중독이 만성 질병인가? 라고 질병이, 이 비판이 들어갑니다. 비디엠에이에 대한 비판적인 사람들은 중독은 만성 재발성 질환이며 대부분의 중독자들이 치료 없이 회복한다는 것을 근거로 들었습니다. 비평가들은 또한 중독자들이 개인 주변 환경의 조그만 변화에도 쉽게 약을 일시적으로라도 끊을 수 있는데, 우리 뭐 건강검진 받거나 어떤 뭐 시험 앞두고 있거나 어떤 중요한 약속이 있으면 술 안 먹는 경우 당연히 있죠. 자, 이는 비디엠에이에서 주장하는 중독자들은 뇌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거의 조절할 수 없다는 개념으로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라고 주장합니다. 비디엠에이는 중독에서의 회복률이 굉장히 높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중독은 심각도에 따라 다양한 양상을 가지고 있고 대부분 치료 없이 회복할 수 있습니다. 소수의 만성 중독 환자들은 삼십 대 초부터 지대한 건강 문제와 사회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약물을 사용한 경우입니다. 이런 환자들을 끊임없이 약물 사용 조절에 실패하고 치료를 찾는데 이 환자 그룹이 재발성 뇌질환 모델에 적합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중독자들은 일생 중에 일부분인 단기간에 해당되며 만성이라도 스스로 치료 없이 회복하는데 일부 만성 반복성 중독 환자들이 비디엠에이 모델로 설명하기에 가장 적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독의 신경생물을 연구하는 비평가들은 그 소수의 만성 재발성 중독 환자들을 비디엠에이로 설명하는 것이 얼마나 설득력이 있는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합니다. 자, 두 번째, 비평의 두 번째, Animal Models of Addiction. 자, 동물 실험입니다. 중독적 행동 양상은 약물의 만성 섭취 동물에 있어 변하지 않는 것이 아니다. 동일한 실험 동물이라도 가둬둔 공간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사육 환경에서는 약물 중독 환경에서 같은 행동을 보이지는 않습니다. 중독에 대한 동물 모델은 특정 치료 개입이 없으면 회복에 대해 거의 알 수 있는 정보가 없습니다. 예전 연구는 동물과 인간 비교 연구에서도 회복을 포함시키지 않았는데 이는 치료를 받지 않으면 중독은 그 상태가 유지될 것이고 치료를 받아도 높은 확률로 재발할 것이다라는 암묵적 가정인데 이는 중독 질병에 대해 지나치게 비관적인 관점이다. 중독 질병이 자연스럽게 회복하는 경우가 꽤 많이 있다는 걸 간과한 사실을 이 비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Genetics of Addiction. 자, 유전입니다. 중독은 별도의 유전자 몇 개로 확인할 수 있는 질병이 아닙니다. 많은 유전자가 중독에 관여하며 이를 복합적으로 분석하는 것은 간단한 가족력 정보보다 정확도나 효율성 측면에서 더 나을 것이 없습니다. 네 번째, Human Neuroimaging Studies. 아, 자, 뇌 이제 그 도파민 활성도 연구입니다. 신경 영상 연구는 중독자의 뇌가 일반인의 뇌가 확실히 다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영상 결과에 반영되지 않은 결과가 분명히 있는데 신경 연구자는 이를 인정하나 대부분의 다른 사람들은 인정하지 않는다. 케이스 연구에서는 중독이 뇌 구조나 기능 혹은 둘 다의 변화의 원인이거나 결과라는 사실을 나타내지는 않는다. 엠알아이에서 중독자와 일반인의 뇌 활성도가 다르다는 것이 약물 사용은 충동적이라는 사실을 보여주지는 않는다. 전두엽 활동 감소가 갈망감을 느끼는 정도와 연관성이 적다는 사실은 약물 사용이 참을 수 없는 충동에 의함을 나타내지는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다섯 번째, The increasing complexity of the addiction neurobiology. 자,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비디엠에이의 근본이 되는 신경생물학은 갈수록 복잡해져 오고 있습니다. 만성 약물 사용은 한때는 뇌의 보상 중추를 마비시키는 것으로 생각되었으나 현재는 충동에 대한 고도의 인지조절 명령에 관여되는 뇌 구조에 영향을 준다고 이해합니다. 따라서 다양한 신경 전달 물질이 중독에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연구자들은 약물에 의해 변화된 새로운 유전자를 찾아서 치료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런 복잡한 신경 생물학적 상황에서도 비디엠에이의 중독에 대한 단순화된 개념이 대중적 교육과 치료 기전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Promised policy payoffs from the 비디엠에이. 자, 비디엠에이가 과연 정책적으로 어떤 도움과 영향을 주었는가를 비평하고 평가하는 항목입니다. 자, 첫 번째, 그 중에 첫 번째, Improved drugs to treat addiction. 자, 자, 중독을 치료하는데 어떤 약물적 효과 발전을 거뒀느냐. 자, 레슈너는 비디엠에이가 중독에서 여러 약물과 행동치료의 발전에 도움을 줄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약물은 여러 효과가 있는데 재발 방지, 스트레스 조절, 맞춤 디엔에이 검사, 약물 충동과 관련된 기억 조절, 만성 약물 사용으로 신체 질병 등을 개선할 수 있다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비디엠에이와 관련된 치료는 아직 구체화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까지 비디엠에이 이전에 이미 중독 치료에 사용되고 있는 약물보다 새롭게 고안된 약물이 뚜렷한 효과 차이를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또한 신약 개발에는 여러 잠재적인 제약들이 존재하는데 특히 복제 성공률이 낮고 예상치 못한 부작용의 발생이 그런 것들입니다. 또한 제약회사들이 경제적인 논리로 소수의 중독질환 환자들을 위한 약물 개발을 꺼려할 가능성이 높다고 비판합니다. 두 번째, Direct Brain Interventions for Addiction. 자, 뇌에 직접적인 자극을 주는 치료법입니다. 중독에 관한 뇌의 연구는 뇌에 직접적으로 자극하는 치료법을 촉진시켰습니다. 이천 년 초에는 중국과 러시아에서 헤로인 중독 치료에 신경 절제술이 활용되기도 했습니다. 이후에 심층 뇌 자극인 디비에스, Deep Brain Stimulation이 신경 절제술의 대체제로 도입되었습니다. 디비에스는 동물 실험과 사람 임상 연구에서도 중독 행동을 줄이는 효과가 밝혀졌습니다. 디비에스 지지자들은 이 방법이 중독 치료에 효과적이며 경제적인 치료 방법이라 주장합니다. 하지만 이 치료를 받는 사람은 충분히 부자이어야 가능할 것이며 이 치료가 정작 필요한 사람들은 접근성이 많이 떨어질 것입니다. 라고 비평합니다. 세 번째, Overinvestment in high-risk strategies for legal drugs. 자, 비디엠에이의 주요 위험인자는 심각한 중독 치료에만 투자하면 다른 공중보건 정책들이 소홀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담배에 대한 높은 세금과 광고 제한 등의 정책만으로도 흡연율이 미국과 호주에서 지난 삼십 년간 절반가량 줄어든 효과가 있었습니다. 이런 연구 기반, 인구 기반 정책은 약물, 백신, 유전자 검사, 신경수술 등보다 훨씬 효율적이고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정책이 실제 중독에 대한 연구와 중독자들에 대한 개별 치료를 비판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자, 다섯 번째, illicit drug policy. 자, 불법 약물 정책입니다. 중독의 신경, 신경 생물학적 연구에 기반한 정책에는 상당한 차이가 존재합니다. 자, 미국은 비디엠에이 지지자들이 대부분 약물 정책에 침묵해왔습니다. 이는 비디엠에이가 약물 공급을 줄이기 위한 법 집행 노력에 과잉 투자되는 일부가 되지, 되기 위해서인가 아닌지 논란이 있었습니다. 자, 근데 엔아이디에이는 중독이 도덕적 해이가 아니라 치료 가능한 의학 질병이라는 관점을 전파했습니다. 가장 긍정적인 측면은 중독 치료가 오바마 케어에 포함된 것입니다. 반대로 영국은 중독 신경과학자들이 대마, 어, 엠디엠에이, 엘에스디 등의 불법으로 유지되어야, 이런 약물들이 불법으로 유지되어야 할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합니다. 영국 정부의 약물 최고 담당자는 알코올, 대마, 코카인, 헤로인, 엠디엠에이, 담배 등으로 인한 피해가 이 약물들의 불법 여부를 정당화할 수 없다고 주장합니다. 중독에 대해 신경과학적 결과가 약물 정책에 결정적인 역할을 해서는 안 됩니다. 민주사회에서는 약물 정책은 좋은 것과 나쁜 점, 사회경제적 비용과 이득을 따져서 결정해야 합니다. 이런 정책은 이상적으로는 약물과 중독에 대한 병리학, 사회학, 경제학, 신경생물학 등의 해박한 대표자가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결론입니다. 비디엠에이는 기존 치료법보다 확실히 뛰어난 치료법을 제시하지 못하고 정책 효과도 미미합니다. 중독에 대한 효과적인 치료법을 찾는 것은 우리 모두의 목표입니다. 그러나 경제적인 비용과 효율적인 대중적 기반 정책들을 훼손시키면서까지 몰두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치료가 지나치게 고비용 등으로 일반 환자들의 접근성이 떨어지게 해서는 안 됩니다. 비디엠에이에 대한 반대가 중독을 도덕적 해이로 보는 것을 지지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 비디엠에이의 장점도 충분히 인정하고 공유합니다. 중독은 복잡한 생물학적, 정신과적, 사회적 문제이며 다양한 의학적, 정책적 이해와 접근이 필요합니다. 중독에 대한 신경과학 연구는 중독에서 의사결정, 동기, 행동조절에 관한 신경생물학적 개념을 제공해오고 있습니다. 만성 중독 약물 사용은 인지기능과 보상회로의 손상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일부 사람들이 왜 중독에 더 취약한지를 일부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중독 연구자들에게 주어진 과제는 새롭게 밝혀지는 신경과학적 연구 결과에 다양한 경제적, 질병적, 사회적, 심리적, 정책적 분야를 통합하여 중독의 피해를 줄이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저희 중독티비의 의견입니다. Opinion. 중독을 신경생물학적, 과학적 연구와 접근은 어, 그 자체로 상당한 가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독을 지나치게 편협한 관점으로만 설명하려고 하고 그 중요성을 지나치게 강조하여 중독 치료 및 예방의 종합적인 득실, 경제적 효율성, 또 다른 질병들과의 정책성 형, 정책적 형평성의 문제들을 야기할 수 있는 비디엠에이적 요소는 절제될 필요는 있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중독은 모든 분야의 모든 관점이 다, 관점과 장점이 다 모여서 종합적, 연속적 이해와 치료 및 예방을 해야 한다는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 논문 공부 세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다음 네 번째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